누가복음 15장 21절부터 제가 읽겠습니다. 아들이 이르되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하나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맏아들은 밭에 있다가 돌아와 집에 가까이 왔을 때에 풍악과 춤추는 소리를 듣고 한 종을 불러 이 무슨 일인가 물은대 대답하되 당신의 동생이 돌아왔음에 당신의 아버지가 건강한 그를 다시 맞아들이게 됨으로 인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았나이다 하니 그가 노하여 들어가고자 하지 아니하거늘 아버지가 나와서 권한대 아버지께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매 이를 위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으셨나이다. 아버지가 이르되 예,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로되 이 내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아멘. <clears throat> 요즘에요, 십자가 생활화 방송 말씀을 들으면 저주에 대해서 계속 다루고 있었어요. 여러분 말씀을 계속 나누고 들으신 분들은 이해를 잘 하실 거예요. 저주가 뭐냐? 저주가 뭐냐라는 것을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그 저주의 개념과 정의를 우리가 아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다라는 거죠. 이 저주라는 것은 뭐냐면 이 우주 만물, 이 세상 그 무엇보다도 가장 아름답고 존귀하고 좋으신 분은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주 만물에 우리 어떤 목사님입니까? 외국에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요. 그분이 이렇게 비유를 하셨어요. 이 우주 만물, 지구에 있는 모든 아름다운 꽃과 아름다운 미녀들과 이 아름다운 것, 하여튼 별과 해와 무지개, 이 지구의 우주의 가장 아름다운 것을 다 합친 총합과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의 그 영광의 그 아름다움을 비교해 보면 이 우주 전체의 아름다움은 그리스도의 아름다움에 비하면은 정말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네. 아름다움만 그렇겠습니까? 영광과 존귀와 좋음, 만족, 기쁨 다 마찬가지죠. 그래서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셨는데 하나님은 우주보다 크시고 우주보다 무한대로 크시다라는, 무한대로 좋으시다라는 거예요. 이게 저주가 뭐냐면은 이 좋으신 하나님, 이 아름다우신 하나님을 사람들이 알아보지 못하고 느끼지 못하고 하나님이 좋으신지를 알지도 못한 채 살아가는 상태가 저주받은 상태라는 거예요. 그게 저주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세상에 성공과 출세와 돈이 좋다 하고 돈, 돈, 돈 하고 성공, 성공하면서 인기, 인기 하면서 살아가고 있어요. 근데 하나님의 그 좋으신과 아름다움은 전혀 인식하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하고 구하지도 않는 거죠. 제가 전에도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 제가 그 강원도 화천에서 군생활을 했어요. 이기자 부대에서. 그 옆에 조그만한 동네가 하나 있습니다. 이름도 사창리라는 동네예요. 그 동네에 군인들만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동네인데 할아버지가 한 분 계셨는데 그분은 젊을 때부터 어떤 음식을 먹어도 소화를 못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라면만 먹었어요. 라면만. 30년 동안 라면만 먹으셨어요. 라면이 좋아서 먹는 게 아니고 다른 음식 먹으면 다 토하고 속에서 난리가 나니까 어쩔 수 없이 우연히 라면을 먹었는데 그게 소화가 잘 되고 몸에 맞는 거예요. 유일하게 라면만. 그래서 아침, 점심, 저녁을 계속 라면, 라면, 라면. 30년을 먹었는데 안 죽고 살아계세요. 그것도 신기하죠. 그래서 그 텔레비에 나왔단 말이에요. 출연했다고요. 근데 우리 내 군생활하는 그 동네에 사시는 할아버지였어요. 내가 그거 좀 일찍 봤으면 가서 할아버지 좀 만났을 건데 신기하죠, 그죠? 근데 꼭 우리가 보기에는, 요리사들이 보기에는 저주받은 몸 아닙니까? 그죠? 다른 거 먹고 싶은데 진수성찬이 있고 너무 뷔페에 가도 못 먹을 게 없어요. 라면 끓여 먹어야 돼. 그러니까 이런 거와 같이 세상에 좋은 것들, 좋다고 생각하는 것들, 그게 하나님 입장에서는요, 진수성찬 앞에서 라면보다 못하는 거예요. 오늘 둘째 아들이 아버지를 떠나서 아버지의 재산을 다 탕진해서 세상에서 잔치하다가 살다가 결국에는 어디로 떨어집니까? 돼지 우리에 떨어집니다. 돼지 우리에. 돼지 우리. 자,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를 먹게 되는 거예요. 이게 예수님의 말씀의 비유입니다. 무슨 비유냐면 이 땅에서 왕이 좋다. 아, 나는 공주가 좋고 왕자가 좋다. 나는 부자가 좋다라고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 아버지를 떠나서 세상에서 좋아하는 것들을 추구해서 둘째 아들이 아버지를 떠나지 않습니까? 세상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들도 똑같아요. 하나님 아버지를 내 마음에서 제외시켜버리고 눈에 보이는 이 세상의 좋음을 쫓아가고 있는 것이 둘째 아들과 같은 상황이라는 거예요. 근데 둘째 아들이 어디로 갔습니까? 결국에는 돼지우리로 갔단 말이에요. 세상이 하나님 보시기에는 돼지우리와 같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뭐에 비하면? 좋으신 하나님의 나라에 비하면 이 세상의 빌 게이츠가 사는 1,000억짜리 주택도 하나님의 눈에는 뭐와 같아요? 돼지우리와 같은 거예요. 여러분, 지금은 도시 문화가 발전해서 돼지우리가 없는데요. 시골에 살아본 사람은 알아요. 돼지우리 한번 가보셨어요? 여러분, 거기서 10분 동안 있으라면 그 자체가 고역입니다. 온갖 거름 냄새와 똥 냄새와 지저분한 파리, 똥파리가 날아다니고, 그게 좋다고 거기에 죽치고 앉아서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를 먹는 것이 그건 완전 저주받은 인생 아닙니까? 예를 들어서 깨끗한 양옥주택을 지어가지고 자, 여기에 사세요 했는데 거기에 살면은 견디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스스로 나는 돼지우리에 들어가야만 잠이 자라. 돼지우리에 가고, 또 아무리 좋은 음식, 맛있는 음식을 차려줘도 그것을 소화를 못 시키고 뭐만 좋아해요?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만 먹을 수밖에 없는 인생이라면 그것보다 더 저주받은 인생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이 세상이 돼지우리와 같고 세상에서 사람들이 만족과 기쁨을 얻고자 하는 것이 쥐엄 열매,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와 같다라는 것을 예수님이 비유적으로 지금 말씀하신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그걸 알지 못해요. 저주가 뭔지도 알지 못하는 거예요. 오히려 뭐라고 합니까? 돈 많이 벌고 출세한 사람을 보면 부러워해요. 마치 뭐와 같아요? 와, 나보다 더 큰 돼지우리에 사네. 부럽다 이러는 거예요. 아, 나는 쥐엄 열매가 2개밖에 없는데 저 사람은 100개나 있네. 와, 나도 100개 가지고 싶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해가 안 되죠. 그런데 예수님의 눈에는 그렇게 세상을 쫓아가고 세상의 좋은 것을 쫓아가는 사람들이 둘째 아들과 똑같다라는 거예요. 우리는요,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아, 이 세상 전체가 저주 속에 빠져 있구나. 뭐라고요? 세상 전체가 저주의 웅덩이 속에 빠져 있다라는 것을 알아야 되고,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저주받은 채로 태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가 가르쳐 주지 않아도 태어나면서부터 누굴 좋아해요? 하나님 안 좋아해요. 다 돼지를 좋아합니다. 돼지우리를 좋아하고 쥐엄 열매를 좋아하는 거예요. 왜요? 저주받았기 때문에. 저주라는 것은 불행의 늪에 빠지는 거예요. 나 스스로, 내가 스스로 거기서 헤어나올 수 없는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아무리 노력해도 아무리 애써도 내 힘으로는 빠져나올 수 없는 상황을 저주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잠자는 숲속의 공주 들어봤죠? 저주에 빨려, 마녀의 저주에 빠져서 성 안에 갇혀서 잠들어 버렸습니다. 스스로는 그 잠에서 나올 수가 없어요. 왕자가 와서 입술에 뽀뽀를 해줘야지 깨어나는 것처럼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에게 입을 맞춰주셔야만이 우리가 드디어 아, 내가 지금 저주의 깊은 잠에 빠져 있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예수님의 말씀을 읽으면서도 불구하고 아, 내가 지금 저주받은 자인지 복받은 자인지를 분별하지 못한다면 그 사람은 정말 정말 저주받은 사람이겠죠. 그래서 우리는 정말 알아야 되겠어요. 아, 저주가 뭐냐? 그렇구나. 하나님의 좋음과 거룩과 아름다움을 내가 느끼지 못하고 체험하지 못하고 추구하지 아니하고 눈에 보이는 이 세상의 재미, 쾌락만을 쫓아가는 것이 그게 저주받은 인생이구나 라는 것을 깊이 깨닫는 것만으로도, 인정하는 것만으로도 그 사람은 복받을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구원의 소망이 있는 거예요. 뭐만 돼도 내가 저주받은 세상 가운데 저주받은 자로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만을 인정하고 깊이 깨달아도 복받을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복이라는 것은 뭡니까? 오늘 이제 둘째 아들이 등장하는 거예요. 첫째 아들이 등장합니다. 둘째 아들이 자기 자신이 세상의 저주받은 인생인 것을 깨닫고 아버지께로 돌아왔어요. 정말 자기가 그렇게 좋다고 생각했던 모든 것들이 저주였구나. 그게 재앙이었구나. 더러운 거구나라는 것을 깨닫고 아버지를 찾아서 아버지 집으로 오니까 아버지가 뭘 합니까? 잔치를 베풀어줘요. 자, 그러면 한번 생각해 봅시다. 둘째 아들은 아버지의 돈을 짊어지고 받아가지고 세상에 나가서 뭘 했을까요? 잔치를 했어요. 둘째 아들은 세상에 가서요, 창녀들하고 잔치를, 날마다 잔치를 한 거예요. 그런데 그게 실제로는 돼지우리였다라는 거죠. 그런데 아버지의 집에 왔는데 또 뭘 합니까? 또 잔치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세상 가운데서 둘째 아들이 즐겼던 잔치와 하나님 아버지와 이 아버지와 함께하는 잔치의 차이가 뭡니까? 세상 속에서는 세상의 좋음을 즐기는 잔치였고, 지금 이 집에 왔을 때는 뭐예요? 잔치에 관심이 있는 게 아니죠. 내가 사랑하는 아버지, 아버지가 이렇게 좋으신 분이었구나. 나를 향한 아버지의 사랑이 이렇게 값지고 가치 있고 소중하다라는 것을, 그것을 누리는 것입니다. 아버지와의 관계와 동행과 아버지와의 사랑을 누리는 잔치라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천국 잔치죠. 그런데 첫째 아들이 이 둘째 아들이 동생이 돌아와서 잔치하는 것을 보고 좋아하고 함께 잔치에 참여하지 않고요, 원망하고 불평하지 않습니까?
아버지 29절에 아버지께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러 해 오랫동안 아버지를 섬겨 아버지의 그 명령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못된 놈이 돌아왔는데 어떻게 살찐 송아지를 잡았습니까? 이렇게 불만을 토하는 거예요. 여러분, 아버지를 떠나지 않은 첫째 아들은 계속 저주 속에 있지 않고 복받는 축복 속에 있었습니까? 그렇지 않죠. 몸은 아버지와 함께 있는데요, 마음은요, 한 번도 아버지의 좋음과 아버지의 그 존귀함을 느껴보지 못한 상태로 몸만 아버지와 함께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아버지의 재산을 탕진하지 않은 이 첫째 아들이 창녀와 함께 놀아난 둘째 아들보다 더 큰 저주 속에 있었다라는 것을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지금 예수님의 말씀의 포인트는 사실은요, 둘째 아들이 아니고 첫째 아들에 있는 거예요. 첫째 아들에. 첫째 아들이 누굽니까? 유대인들입니다. 이 첫째 아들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인 거예요. 매일 성전에 나와서 예배드리고 제사드리고 하나님께 기도한다고 하루 세 번 기도하고 금식한다고 하는데 아버지를 섬긴다고 스스로 생각하고 있고, 여기 보면 아버지의 명령을 어기지 않는다고 자부하는데 실제 이들은 뭐예요? 둘째 아들보다 더 큰 저주 속에 있는 거예요. 아버지를 즐기지를 못하는 거. 왜 아버지를 섬깁니까? 염소 새끼 한 마리라도 얻어내려고. 기가 막히죠. 염소 새끼 한 마리라도 내가 친구들하고 아버지로부터 받아서 즐겨보려고, 나와 내 벗으로, 아버지가 아니에요. 나와 내 친구와 함께 즐기게 하신 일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자녀를 키워보니까 알겠는 거예요. 정말 저의 자녀 되신 분들은 저의 살아있는 특별 계시로 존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자녀가 부모를 기쁘게 하는 거는요, 사실 아기 때 왜 기쁜지 압니까? 엄마 품을 떠나지 않아요. 엄마 젖을 떠나지 않고 아빠가 최고라고 생각하고 이 부족하고 못난 아빠를 슈퍼맨보다 더 강한 사람으로 생각하고 잘난 사람으로 생각하고 아빠 아빠 하면서 항상 아빠와 함께 해주는 것이 너무 고맙고 그게 감사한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도 똑같다라는 거죠. 이 세상의 어떤 것보다도 보이지 않는 하나님 아버지를 최고라고 생각하고 그 아버지와 함께 모든 것을 함께하는 아들, 함께하는 딸을 하나님은 사랑하시고 그에게 모든 것을 아낌없이 내어주신답니다. 근데 이 첫째 아들은요, 몸은 아버지와 함께 있는데 또 아버지의 말씀에 철저하게 순종을 해요. 명을 어긴 적이 없어요. 그런데 누구를 좋아하지 않아요? 아버지 자체를 좋아하지 않는 거예요.
아버지 자체를 즐기지를 못하는 거예요. 둘째 아들은 이제 안 깨달은 거예요. 아, 아버지가 소중하구나. 하나님 아버지가 이렇게 좋으신 분이구나. 그리고 아버지를 찾아서 왔는데 첫째 아들은 아버지와 함께 있으면서도 뭐를 지금 찾고 있습니까? 염소 새끼를 구하고 있는 겁니다. 첫째 아들이 더 큰 저주의 가운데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하면 저주를 벗어나서 축복받는 삶을 살 수 있을까요? 둘째 아들의 그 위치 속으로 가야 됩니다. 둘째 아들의 위치 속으로. 저 둘째 아들의 위치가 뭐예요? 저주가 끝나는 시점. 저주가 끝나는 지점이 뭐냐? 저주가 끝나는 지점은요, 세상 즐거움이 끝나는 지점이랍니다. 예. 이 세상의 재미와 즐거움이 내 마음에서 끝나는 지점이 어디라고요? 저주가 끝나는 지점이에요. 이 저주가 끝나는 지점을 통과하게 되면은 우리는 이제 복이 시작되는 인생의 시작점에 서게 되는 거예요. 자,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다가 예수 안 믿는 사람들 말고요. 예수님을 믿고 영접하는 사람 중에서 정말 세상의 모든 기쁨과 즐거움이 끝나는, 세상의 즐거움이 끝나는 지점에 서 있는 분들을 우리가 종종 봅니다. 예를 들면 나이 드신 할머니들, 지금 몸도 약하고 저희 어머니도 그렇죠. 지금 몸무게도 약하고 음식도 맛없고 오늘 하나님이 데려가실지 내일 데려가실지도 모르겠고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없어요. 체력도 안 돼요. 여행도 혼자 못 가요. 정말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것이 없어요. 세상 재미와 즐거움이 거의 끝나버린 거예요. 그럼 세상 사람들은 보기에 와, 정말로 안 됐다. 세상의 이 좋음을 누리지 못하는 저 노인을 볼 때 안타까운 마음을 들지 몰라도 하나님 보시기에는 지금 어디에 세워놓으신 거예요? 저주가 끝나는 지점에 세워놓으신 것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을 결국에는 그 지점으로 인도하실 거예요. 아무리 지금 건강하고 젊은 사람도 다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늙어서 쇠약해지는 거예요. 그게 복이고 축복이에요. 왜? 우리에게 참된 은혜 속으로 인도하기 위해서 세상 즐거움이 끝나는 지점으로 우리를 인생 그 유전자를 그렇게 계획해 놓으신 거예요. 이 은혜입니다. 또 젊었는데도 불구하고 불치병에 걸려가지고 내일 죽을지 오늘 죽을지 모르는 분들이 있죠. 그분도 뭐예요? 세상 즐거움이 끝나는 지점에 하나님이 세워놓으신 거예요. 사업이 쫄딱 망하신 분도 마찬가지죠.
그러면 세상의 재미와 즐거움이 끝나는 그 지점으로 나이가 들었던, 사업이 망했던, 건강을 잃어버렸던, 사람들로부터 배신을 당했던, 왕따를 당했던, 어쨌든지 간에 세상 재미가 없는 그 지점에 우리를 몰아가시는 그 역사가 뭡니까? 둘째 아들이 돼지우리에서 쥐엄 열매를 보고 아, 이제 하나님을 찾아야 되겠구나. 이 땅에서는 어떤 소망도 없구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야 되겠다라고 고백하는 그 지점이라는 거예요. 그 지점에 우리를 인도해 오시는 것이 뭐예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세상 즐거움이 끝나는 지점에서 하나님의 자녀만이 하나님의 그 기쁨과 좋음과 즐거움을 누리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십자가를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거죠. 자, 저주에서 빠져나와야 됩니다. 다른 것 할 필요 없다라고 우리가 설교를 들었어요. 다른 것 할 필요 없어요. 우리는 저주에서 빠져나오는 것만 하면 돼요. 저주받은 세상 가운데서 내가 원하는 소원이 이루어지면 그거는 더 큰 저주 속으로 들어가는 것밖에 안 되니까 저와 여러분은 눈 뜨고 일어나면은 저주에서 빠져나와야 되는데 그 저주에서 빠져나오는 지점이 어디라고요? 세상 기쁨이 끝나는 지점이라는 거예요. 그 지점을 다시 말하면 어딥니까? 십자가라는 거예요. 십자가. 십자가에서 예수님과 함께 내가 세상에 대해서 죽었다라는 그 고백과 믿음이 어떻게 그 믿음의 내용이 뭡니까? 하나님, 나는 저주받은 인생입니다. 그리고 이 세상 전체가 저주의 웅덩이 속에 있는데 내가 여전히 아직도 돈 벌어서 기쁘고 사람들로부터 인정받고 칭찬받아서 즐거우려고 하는 나 자신 저주받은 인생입니다라고 인식하고 이 둘째 아들처럼 하나님 아버지께로 가고 싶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그 장소가 십자가라는 거예요. 거기서 주님과 함께 내가 죽어버리는 거예요. 세상 즐거움에 대해서. 그렇게 정말 죽어버리면 그때부터 감추어졌던 것이 나타납니다. 그 전까지는 세상 즐거움이 끝나는 그 지점을 통과하기 전까지는 감추어졌던 것이 드러나지를 않아요. 절대 보이지 않습니다. 느껴지지도 않고 드러나지도 않습니다. 감추어진 보화가 발견되는데 하나님의 그 세상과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좋으심과 그 영광이 우리의 마음에 느껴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게 복이라는 거죠. 그것이 바로 하나님 아버지와 함께 즐기는 천국 잔치라는 것입니다. 이런 것을 눈으로 보고 귀로 듣는데도 불구하고 첫째 아들은 여전히 뭐예요? 하나님께 그 잔치에 참여할 생각은 하지 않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염소 새끼만 구하고 있는 이 첫째 아들의 모습이 혹시 저와 여러분의 모습은 아닙니까? 지금 나의 모습은 아닙니까?
주님이 답답한 마음으로, 안타까운 마음으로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 이 시간 한 가지만 꼭 기억합시다. 세상 즐거움이 끝나는 지점을 통과하지 않으면 영원한 하나님의 기쁨과 즐거움을 느낄 수 없다. 이거 하나만 우리가 명심해도 왜 우리가 날마다 십자가를 향해서 나아가야 될지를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언제가 위험합니까? 돈 많이 벌어서 즐거울 때가 진짜 위험한 거예요. 예, 그때가 진짜 위험한 거예요. 내가 정말 멋지고 훌륭한 배우자 만나서 인생이 꽃길을 걸어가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진짜 저주 속으로 들어갈 수 있는 위험한 시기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라 할지라도 나는 이제 아는 거죠. 진리 안에 있는 것, 빛 가운데 있으면서 아, 저주받은 세상을 빨리 벗어나야 되겠다. 탈출해야 되겠다. 그리고 마음을 십자가에 두고 하나님의 좋으심 안에 내가 들어가서 하나님으로 기쁘고 만족하고 즐거워하고 잔치할 때 나에게 주신 그 배우자, 나에게 주신 부모, 형제, 자매가 정말 복으로 느껴지는 것이죠. 그래서 이 시간 이 말씀을 전에도 나눴고 또 나누는데 꼭 기억해 주십시오. 오늘 십자가로 갑시다. 세상 즐거움 버립시다. 세상 재미 버립시다. 돼지 우리입니다. 그거는. 돼지 쥐엄 열매로 배불리려고 하는 그 마귀의 궤계, 마귀의 그 거짓말에 속지 맙시다. 우리가 세뇌당했어요. 마귀에게 세뇌당해버렸어요. 돈 많이 버는 것이 뭐가 좋습니까? 그게 쥐엄 열매예요. 죽으면 끝인데. 돈이 우리에게 줄 수 있는 게 뭐가 있어요? 하나님 아버지의 맛을 못 느끼니까 돈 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세상을 다 버려버리고 세상이 끝나는 그 지점에서 세상 끝에서 주님 맞으리, 그 찬양처럼 이 땅 끝에서 주님을 영접할 수 있는 복된 믿음 가지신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빌어드립니다.
아멘.